매드닉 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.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.
여긴 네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.
아니야? 에이. 어떻게. 다른 방법을 찾아?
진 매드닉 다음으로 강한 투사가 바로
정말
작센?
나라고. 진 매드닉 다음으로 강한 투사가
<laughs> 우스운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.
람파드?
둘 중 한 명만 선택하라고. 하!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덤벼봐라, 애송아!
아! 그냥 말 건 건데?
졸려. 아, 누가 나를 찾으면 못 봤다고 해.
누가 자기 찾으면 못 봤다고 하래.
또 시작이 그만두지 못해.
아이, 아니, 미안해, 미안해.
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설 줄이야.
저리 가.
어디에 걸 거요? 난 무조건 매드닉이요.
걸렸어. 이런, 씨. 끝자락 살짝 붙였는데! 그래서 어떡하라고, 이거. 다시 시작해? 거기서 일어나면 안 돼? 아니, 정말 그 끝자락에 살짝. 아, 치사하게. 한 대 맞자마자 죽었어. 이거 퀘스트는 하긴 해야지. 맞아. 가자. 아, 여기 돌진하여 데미지를 입힌다고? 이 상황에?
피투기는 학살의 전장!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아, 또 걸렸어!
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. 소개합니다. 돌아온 학살자 진 매드닉!
이힝. 천천히 가야지. 내 보물지도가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지 찾았어요? 아까 링크해준 거 어딘지 모르겠다고 그랬잖아요.
아, 나같이 피하는 거 쥐약인 애한테 이런 게임은 진짜. 응? 목 아프다.
피튀기는 학살의 전장!
마실 것 좀 갖고 와야겠는데.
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.
옆 동네요?
소개합니다. 돌아온 학살자 진 매드닉!
돌아온 학살자. 이게 무슨 냄새야?
뭐지? 무슨 일이야?
우와. 헉. 경비병 유인하기.
애들이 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.
여긴 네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.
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.
우후후후 우후.
진매드
<laughs> 우스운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.
이녀
정말
아까는 내가 작센 편을 들어줬으니까 이번엔
둘 중 한 명만
보는 눈이 정확하군.
람파드 편을 들어줄게.
알아, 너는 애송이래잖아.
고고.
졸려. 아, 누가 나를 찾으면 못 봤다고 해. 또 시작이군. 그만두지 못해.
이번에는 내가 멀리 돌아가겠어. 너! 이 똥개 같으니라고.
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설 줄이야.
그 매드릭이 이곳에 붙잡혀.
아, 너의
아!
이렇게 해서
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
매드닉의 뒤에 있던 오크 전사가
아이씨.
같은데.
기습을 가합니다.
뭐 이렇게 막 내 길을 막는 게 이렇게 많아.
배를 감싸 쥐는 것을 보아하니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.
아! 와!
저를 따라오세요.
치사하게!
과연 전설적인 투사가 목숨을 구걸하는 진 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?
얘네들한테 밀려가지고 옆으로 쭉! 와! 억울해, 내가!
아, 너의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.
억울해. 내가 억울하다. 캐릭터한테 막 밀려나네.
다시 가.
피튀기는 학살의 전장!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.
이거 스킵 되는구나.
학살자 진 매드닉!
<laughs>
매드닉!
이놈의 개는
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.
뭐 이렇게 넓어? 시야가.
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.
여긴 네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.
시야 왜 이렇게 쌀벌하게 넓어? 응? 둘 다 안 될 것 같아.
진매드니.
우스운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.
어느 놈 편을 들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정말 웃기시.
아무나 해.
둘 중 한 명만.
보는 눈이 정확하군.
하! 역시 그럴 줄 알았어.
어라, 너는 애송이래잖아.
덤벼봐라, 애송아.
졸려. 아, 누가 나를 찾으면 못 봤다고 해.
마우스를 왜 바꿔요?
어쩐지 투기장이 붐빈다 했더니.
그 매드릭이 이곳에 붙잡혀 왔다지. 아니, 이 녀석
아! 매드닉의 뒤에 있던 오크 전사가 기습을 가합니다.
이 녀석의 몸값은 얼마나 하리?
배를 감싸 쥐는 것을 보아하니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. <laughs>
야, 너 왜 밑으로 오냐? <laughs>
과연 전설적인 투사가 목숨을 구걸하는 진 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?
그 소식 들었나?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?
쟤한테 말 걸어야 되는데?
이쪽으로 잘 따라오세요.
아, 네가 일로 오는 거지? 가자. 가배.
이곳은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.
보는 눈이 많아요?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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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그 소식 들었나? 슈사이어의
오, 놀랐습니다.
아, 아까 시장에서 구해준 애? 변장을 한 모험가님이라면 열쇠와 지령서를 얻어오라고? <laughs> 이것들이 진짜 나를 무슨...
경비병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.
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.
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.
와, 이 캐릭터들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지나가고 걔네들을 쭉 밀린다. 탁상 앞에 경비병.
저 녀석을 잡는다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.
이제 어떻게? 가벨에게 돌아가?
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.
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.
네네.
그 소식 들었나? 열쇠와 지령서, 바로 이겁니다.
지령서의 내용을 지우고 다른 내용을 쓴대. 열쇠를 가지고 뒷문을 열어 잠입을 돕겠어요? 움직여요?
여명 단원들의 잠입, 제가 돕겠습니다.
난 뭐예요?
모험가님께서는 멍청한 경비병 녀석들을 유인해주세요.
유인하라고? 왜 나한테? 내가 뒷문 열어주면 안 될까? 일로 나가야 되는데 얘 때문에 안 되겠네. 오면 가야겠다. 꼭 그런 건 나한테 시키더라.
저 노예 녀석 그 매드닉이 이곳에 붙잡혀 왔다지.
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설 줄이야. 어디에 걸 거요? 난 무조건 매드닉이요.
오크들에게 반격하려 했지만 매드닉의
잠입?
언제 녀석들이 들이닥칠지 모른다.
공격이 아슬아슬하게 빗나갑니다.
노예 수감소가 가득 차겠군.
오크들이 재빠르게 피했군요.
얘들아, 가자!
아, 여기 한 명 더.
자, 다들 대비해. 이번에야말로 싸그리 잡아 쳐넣어주지.
그리고 이쪽으로
멈춰라!
이곳은 니깐 녀석이 돌아다닐 곳이 아니다.
접견실 방향의 여명단 녀석들이 쳐들어왔대.
뭐? 여명놈들이 정문으로 들어왔다고?
뒷문으로 들어올 거네.
내가 지금 그곳에서 왔는데 너 누구냐?
헛! 걸림? 언니는 마법사라고 발차기 하지 마! 한 방에 떨어졌네.
야!
우와!
다시 기습을 허용하는 진 매드닉, 우스꽝스럽게 넘어지는군요.
우와, 멋지다!
궁지에 물린 쥐새끼 꼴입니다.
그지?
이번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
이 정도 사이즈 돼야 이문들 열지. 이 언니는 한 손으로 열던데. 매드닉을 찾아 이동. 오건가? 트롤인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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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잘 싸우는데.
<laughs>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, 진 매드닉.
우와.
그분께 바치기에 부족함이 없어. 위대한 분이시여, 당신의 종이 재물을 바칩니다.
누군데?
<laughs>
바이단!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?
어휴!
나의 공격을 버텨내다니.
나의 공격을 버텨내더니.
이번 재물은 제법 훌륭하구나, 바이단.
<laughs>
맞이하라. 모든 것을 부패시키는 질병의 권능을!
질병! 아이, 깡깡. 어디 갔어? 뭐가 보여야 때리지? 어? 벌써 죽었어? 뭐 했길래?
예, 계획이 틀어졌잖아.
깜깜해서 아무것도 못 봤는데!
갑자기 어디서 저런 놈이 진짜!
젠장! 이라니, 아저씨.
매드닉님! 괜찮으십니까? 자네 괜찮나?
아, 오크였어?
위험한 작전이었는데 잘 버텨줬어요.
그 정도 크기면은
일이 예상보다 심각해졌군.
트롤 오우가 아닐까?
바이단이 악마와 결탁했을 줄이야.
<laughs>
어서 바이단을 쫓아야 하네.
아님 말고. 그럴 수도 있지. 지금 10시간째 해봐. 그게 해설이 들어오나 머리에. 안 들어오거든요? 응.
슈샤이어에 또다시 악마를 불러들이다니.
아르시아님 나 여기 다 했는데 갈 거예요?
바이단이 불러낸 건 분명 악마였네. 그것도 아주 강력한.
고맙네.
파티 드릴까요?
나도 곧 따라가지.
파티 초대?
미안해, 아르시아구나. <laughs> 아, 내가 제정신이 아니다, 지금. 단단한 바위의 마구리 어디야? 서리 어린 세월의 나무까지? 나 아직 근데 안 간, 서리 어린 세월의 나무까지가 어딨어? 내가 아직 안 갔는데 거기 들어갈 수 있나? 슬슬 단어도 생각이 안 나. 머리가 대략 멍해요.
자네 같은 투사는 이곳에서 바에단의 흔적을 쫓고 있는 중인데 기분 혹시라도 녀석들이 헛소리를 지껄인다면 가볍게 무시해버려.
머무른 시간의 호수요? 나 아직 안 갔는데 거기? 나 걸어서 글로 나갈 수 있나? 가봐야지. 갈 수 있어요? 그러면 일단 그쪽으로 뛰어가지 뭐. 모르지. 한 번도 퀘스트 안 하고 넘어가 본 적이 없어서. 아! 숟가락 얹었으니까 하고 가야지. 넘어갈 수 있구만. 그래서 어딥니까? 거기에요? 한참 먼데요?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더 짧을 것 같아.
설마 이쪽으로 가면 못 간다거나 반대쪽으로 가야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? 이쪽으로 딱 보면 아이야, 아 비켜 이것들, 에이씨 왜 자꾸, 에이 진짜 어딨어 백곰! 멧돼지는 저리 가고. 우와, 얘 뭔가 이름 있어 보여. 몸뚱이만 뚱뚱한 거였네. 몸뚱이만 뚱뚱한 거였네. 저런 쓸모없는 걸 만나. 여기서 어? 아까 저기 어디 서 있지 않았어요? 왜 일로 와 있어? <laughs> 왜 뛰어오고 있는 거야 거기서부터 다시? 와, 여기 좋아 보여. 두 개. 두 개. 동시에. 가능한가? 오호! 되는데 오르아리콘 광석이래! 우와. 아니, 뭐하러 실컷 또 뛰어와. <laughs> 저게 새로 고침 한번 해요. 큰 곰 사냥하려고 하기에는 겁나 차이가 멀리 나잖아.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가 서리 어린 세월의 나무까지 거긴가요? 아까 봤던 데가 저기가 아니었어? 그렇군. 이제 찾아야 돼? 아까 어디 있다고 했잖아. 아저씨 그냥 가. 말하지 말고 그냥 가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쪽 내가 아까 본 게 맞구만. 왜 거기 서서 그래요? 여기 스퀘어 두 개를 찍었네. 그래서. 몇 렙짜리야? 와, 여기는 인던이 좀 넓다. 이거 도마뱀 잡는 데 아니야 혹시? 얘네들? <laughs> 뭐 하는 데지? 웬 도마뱀만 있어. 얘네 잡는 데도 아닌데? 뭐 하는 데래? 바위 종갈. 응? 세상에. 왜요? 큰일 났어. 길이 갈려져서 어디로 가셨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여기 뭐 하는 데래? 여기 곰물이 있는데? <laughs> 곰 한 10마리 있다, 여기 곰. 아, 15마리 있다, 곰. 뭐 하는 거야, 니들은? 덧사냥? 여긴 뭐 하는 데일까? 덧사냥 하는 건가?
아무것도 없어. 몹도 없어. 비밀 던전인데 뭐 하는 데지도 모르겠고. 이 동네는 뭐 하는 동네야? 뭐지? 나가는 <laughs> 길이. 뭐지? 나가는 길은 유물도 아니고 덧사냥도 아니 뭐 저기도 아니고 얘네들 이거 저기도 안, 레벨이 안 돼서 못 잡는 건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봐도 모르겠다. 70던전인가 진짜? 어딜까? 위로 쭉. 이쪽? 둘러보고 있어요? 아래로? 잠깐만 여기까지만 보고 뭐가 있는지. 없네? 아까 입구 있는 쪽? 아까 왔던 게, 그러니까 입구 있는 쪽. 뭐가 있긴 한가요? 이 동네? 뭐 하는 동네일까 여기? 그러니까 아까 곰 있던, 어? 이것, 우와! 아, 곰 주위 가운데 이게 있었는데 몰랐던 거야? 우와, 거대한 아호이트래. 이거 하나 있는 거야? 못 캐는데, 근데? 오! <laughs> 캤다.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별 이상한 거 막 나온다. 근데 이 곰이나 이런 것들도 분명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나는 자꾸 몇 개 캐지도 않았는데 거대하다며. 이런 거 설마 이게 하나가 다야? 꼴랑? 에이, 양심도 없지. 이렇게 넓은데 다른 데는 못 봤나? 못 본 거 같은데? 아니 근데 저거 꼴랑 하나? 아, 아까 왔던 곰이 있던 데가 여기구나. 나머지도 뭐가 있어야지. 광맥 하나 있는 던전인데 저렇게 커? <laughs> 아니 양심. 아니 광맥 하나면 그냥 던전 입구에 하나 떨렁 놔두고 그냥 끝내면 될 것이지. 이게 무슨 던전을 저렇게 크게 해놓고 지도도 안 보이게 해놓고. <laughs> 에이 진짜 이게 뭘. 한 개를 무슨 에이. <laughs> 차라리 귀걸이랑 목걸이를 달라고. 참나 어이가 없네. 스노보드 기절 생태조사.